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최근에만 임야 거래 관련해서 세 건이 있었는데 파이코인 충주 임야 100% 파이 결제 매물이 드디어 등판을 했습니다. 요거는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제 앞으로 커뮤니티에 확산될 걸로 보여지고, 저도 이걸 확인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아, 이건 바로 영상으로 제작해야겠다. 그 다음에 최근에 보니까 제가 찾아보니 임야 거래 관련해서 한 건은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거고, 나머지 두 건, 지금 이 건을 포함해서 나머지 두 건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본 적이 없는 그런 부분의 거래 매물일 겁니다. 영상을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어떤 내용이 있었나 한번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볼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며 지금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자, 일단은 이렇게 과거가 아니라 이거 불과 얼마 전이죠. 얼마 전에 나왔던 내용이 당일로 가족과 함께 여행 겸 가는 것이라 직접 가보진 못했고 위성 지도로만 위치를 확인하였다. 파이로 처음 부동산 거래를 하다 보니 법무사와 여러 차례 통화하며 준비사항들을 꼼꼼하게 체크했고 서류들 준비하느라 정말 바쁜 한 주를 보냈다. 목포에서 중개사 없이 개인 거래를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서로 필요 서류들을 잘 준비해가지고 식당에서 식사까지 준비해주시고 잘 거래를 마쳤다. 법무사 통해서 등기 이전 완료하면 최종적으로 마무리가 된다 해서 9,999파이 합 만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래서 당시 이 거래 계약서가 이렇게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거를 조금 더 확대시켜 봤을 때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자, 여기 쭉 보시면 여기에 2023년 2월 24일이라고 해서 나오죠. 지금은 2024년인데 약간 이 부분에 크리티컬한 이런 부분으로 작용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이러한 생각이 좀 들기 마련이에요. 약간의 걱정은 있는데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또 하나는 식사를 대접했다는데 스시롤, 뭐 샐러드바, 물론 이제 이거는 뭐 각자 판단해야 될 부분이고, 제가 그렇다고 해서 무슨 음식점을 막 폄하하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저도 되게 쿠쿠 좋아하는데 쿠쿠에서 이렇게 음식을 드셨다라고 하니까 약간 특이한 부분이다. 그죠? 그런 느낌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렇게 매매계약서를 어쨌든 뒤로 하고, 어쨌든 당시에 이게 임야 이렇게 거래가 됐다. 거래 성사가 9,999파이, 뭐 만파이에 이렇게 됐었다 라는 이런 얘기가 있었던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후에 새로운 내용이 또 등판을 하는데, 당시엔 이거였고, 다음에 보면은 이렇게 신안군 비금면 바다접한 임야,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 내용이죠. 요 내용. 자, 보시면은 생산관리 지역이고 구입한 지 오래됐는데 신안군의 다리 개통되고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현금 받고 팔면 양도세 많이 나와서 파이와 교환을 하고 싶어서 올립니다. 취득신고는 양도세 최소로 하게 해주세요. KYC 인증받고 개인 간 거래가 가능하면 합시다. 선착순 한 명에게 드릴게요 해서 희망 파이를 4만 파이라고 합니다. 야, 4만 파이가 있을까요, 사람들이? 뭐 아무튼 4만 파이를 갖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그죠? 지금 많이 갖고 있는 고래들도 그냥 몇천 개 정도 갖고 있는 게 전부일 것 같은데, 야, 10,000개, 2만 개, 3만 개 이 정도 가지고 있으려면은 파이코인 열심히 여러분들이 물건 팔아가지고 나오는 그걸로 거래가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드네요. 어쨌든 이렇게 점점 통 크게 나오는 요런 구조들이 되어 있는 것들도 있는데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고, 자, 그래서 보면 되고, 다음에 보면은 거래 요청서 양식에서 이거는 구입을 하려는 사람들의 의사 이런 건데요. 관리 안 되는 시골집이나 전답 임야 구매 원합니다. 2000파이 한도 내에서 구매를 하고 싶다라고 이렇게도 나오고, 그래서 채팅 주시고 합의되면 제가 미리 부동산 매매계약서를 작성해 놓고 당일 만나서 등기 권리증과 매도용 인감증명서 등 명의 이전에 필요한 서류를 받고 코인을 드리겠습니다. 셀프 등기 경험이 많다라고 해서 돼 있고, 참고로 매매계약서는 공시지가로 작성하고 특약사항에 매매 대금은 가상화폐 파이코인으로 갈음한다라고 기재를 하면 된다. 총파이 2000파이의 1파이 가격은 10,000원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구매하고 싶은 사람 중에 한 명은 지리산 오지 얘기를 하네요. 지리산 오지에 있는 맹지 임야 촌집 빈집을 산다. 자연인으로 살고 싶은데 지리산 오지 임야나 촌집을 구할 수 있을까요? 해서 총파이는 2000개, 땅 가격 이렇게 해서 2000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부분으로 보고 파이로 뭔가 이제는 임야를 구매하려는 사람들이 좀 늘어나고 있다. 좀 특이하기도 하고 자신이 필요해서 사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게 아닌 그냥 뭔가 임야를 구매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뭔가 요새 늘어나고 있어요. 약간 이게 대세인가 봅니다. 어쨌든 예전에는 그냥 우리가 작은 이런 규모의 그냥 이런 것들만 있다고 하면은 점점 뭔가 이런 규모가 커지고 있다라는 걸 또 한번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이런 내용을 볼 수 있고, 다음 보면은 <clears throat> 이제 드디어 나옵니다. 본격적인 내용이. 자, 이 판매 물량으로 나온 건 매물인데요. 자, 상품 내용은 충주 동량면 임야 7818평에서 25,845제곱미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 숲이 울창한 임야라고 얘기를 하고요. 희망 가격 뭐 1000파이, 500파이 했는데 파이 가격 이렇게 보면은 희망 가격은 27,360개에서 1파이 기준에 10,000원에 받고 1평당 35,000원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7,818평 35,000원은 2억 7,363만 원이다 라는 뭐 이런 내용이고, 용도는 농림, 자연림입니다. 자연림에 약초 등을 자연 재배하거나 다른 활용 방안이 있다면 수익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쪽지나 채팅 주세요 해서 파이를 27,360개 파이로 해가지고 임야를 판매하고 있다. 보면은 위치로 따지면은 요쪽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울창한 숲 쪽이네요. 그죠? 그래서 이런 특이점은 있는데 어쨌든 이게 내 땅이 된다라고 하면 좀 특이하긴 하겠죠. 근데 이제 이거를 파이 100% 결제를 한다라는 부분은 좋지만 1파이당 가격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 것 같다라고 또 이제 보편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 자, 어쨌든 이런 부분이 있고, 다음에 보면은 저것도 이제 구매가 될까 생각이 좀 들고, 그 다음에 어제 10년 전 강원도 춘천 레고랜드 인근에 조그만한 토지 구입했던 거 파이 4,000개 100% 결제로 계약을 했대요. 야, 그래요. 뭐 파이 4,000개 100% 결제로 토지를 이렇게 계약을 했다. 이거 엄청난 거죠. 레고랜드 인근 해가지고 돼 있는데, 뭐 이런 것처럼 이제는 땅을 갖다가 거래를 하고 이런 것도 토지, 땅 임야 뭐 이런 얘기들이 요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야, 진짜 파이의 끝은 어딜까요? 계속 무궁무진하게 앞을 향해 나아가고 있고, 최근에만 지금 이렇게 땅 임야 거래 뭐 관련해가지고 지금 세 건이 나오고 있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파이코인 계속해서 결제가 되고 있는데 뭐 어떤 생각들이 드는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솔직히 말하면은 1파이당 가격의 가치만 조금 더 올라가고 이랬을 때 저런 결제가 이루어진다면 좋을 것 같고, 솔직히 땅 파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심리를 생각해 보면은 나는 땅을 팔고 대신에 파이를 많이 가져가겠다 요런 심리인데, 아무래도 지금 비트코인이 뭐 어쨌든 9천만 원을 넘어섰잖아요. 약간 요런 부분도 어느 정도의 영향력이 있지 않을까 이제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은 좀 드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파이코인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파이코인을 채굴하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파이코인 생태계를 노력하시는 모든 pioneer분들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